옳지. 요거 이제 먹고, 음, 이 원리가 고개를 숙이고 고개 딱 들 때 이제 칭찬해 주는 거거든.
음, 아,
먹고, 옳지. 이런 식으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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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옳지. 응, 금방.
<laughs>
고개만 숙이고 이제 들면 옳지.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갔다. 인사. 응, 여기 인사. 인사. 옳지. 응. 인사. 응, 여기. 옳지. 응. 옳지. 고개 숙이고 이제 들면은 이제 칭찬해 주는 거야.
음,
인사. 인사. 옳지. 이렇게.
음,
옳지. 인사. 옳지. 이렇게. 인사. 옳지. 인사. 옳지. 이렇게. 인사. 인사. 음, 좀 헷갈린다. 다시 또 이걸 떠주고.
음,
옳지. 옳지. 이렇게. 인사. 음, 돌 아니야. 헷갈렸지. 응, 헷갈릴 수 있어. 엎드려 아니야. 자, 다시. 옳지. 응, 이렇게. 그게 좀 생각하거든.
음,
인사. 인사. 음, 헷갈린다 지금.
음,
인사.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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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헷갈리는 거야.
음.
<laughs> 그거 아닌데. 헷갈려. 처음, 첫날이라서 헷갈리지.
아, 헷갈리네.
다시 그럼 또 일 단계.
음,
또 가서. 옳지. 옳지.
어, 음,
요거지. 인사. 인사. 옳지. 응. 고개 숙였다가 들면은 이제 주는 거지. 인사. 인사. 음, 돌 아니야. 인사. 생각한다, 생각한다.
음.
<laughs> 아이고, 뚱아.
아직 파악 못했다.
아이고, 뭐 했지?
응, 음.
첫날이라서. 옳지. 아유, 잘했어.
오, 오,
옳지. 다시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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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오,
옳지. 그거지.
오,
인사.
인사. 인사. 에이, 아니야, 그거 아니야.
에이, 헷갈렸다.
인사. 헷갈려. 다시.
오,
옳지. 그거야. 인사. 인사. 응, 응, 그거 아니야. 똥 그거 아니야. 헷갈리지? 응, 그렇지. 여기. 옳지. 어이, 잘했어.
옳지.
그거야.
아이고, 잘하네.
다시. 인사. 옳지. 그거지. 이렇게. 응.
음,
인사. 형, 인사. 응. 에이, 그거 아니야. 똥아. 알, 잘 알잖아, 너.
지금 헷갈린다.
헷갈려. 자, 다시 해보자, 여기. 인사. 옳지.
옳지.
그거야.
아이, 잘하네.
그래. 인사. 인사.
파악했나, 이제?
인사. 그렇지. 옳지. 고개 숙이면 주는 거야.
음, 음.
인사. 아니, 아니, 손 말고, 손 말고, 얼굴만 갖다 대면 돼. 헷갈리지? 다시.
지금 할 수 있는 거 다 한다.
응. 자, 인사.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하네.
그거야. 응. 오늘 일 단계라서 편하게 하자.
음, 아이, 잘한다.
인사. 인사. 아이, 옳지.
옳지, 옳지.
잘했어.
옳지.
헷갈려, 지금 아직까지, 그지?
어, 음, 음.
뭔지. 첫날 치고는 너무 잘하네. 인사.
도, 도, 돌아가다가.
응, 헷갈리지? 여기 인사.
<laughs> 옳지.
옳지. 그거야. 음.
오.
자, 인사. 인사. 응, 여기 가까이 놨지. 인사. 헷갈려. 자, 헷갈리면 또 여기 또 놓고, 일로 와. 기다려, 아버지. 헷갈린다. 기다린 줄 안다.
음,
여기 있다. 먹어. 기다리는 줄 알아, 지금. 응, 이게 지도 이것저것 개인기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laughs> 돌고 기다리고 지금 막 헷갈린다.
음, 어, 음.
자, 그렇지. 옳지. 잘했어. 헷갈리지? 응. 자, 인사. 인사. 옳지. 헷갈려. 자, 이제 이거 치우고. 인사. 응, 인사. 인사. 아니, 덧 아니야. 덧 아니야. <laughs> 인사. 옳지.
오.
그거지. 그래. 이제 이렇게 치우고.
음, 숙이네.
음. 인사. 처음에는 병뚜껑으로 이제 집중해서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숙달되면 이제 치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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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사.
오, 오.
옳지. 잘하고 나면 이제 또 좀 던져주고. 저 있다. 똥아, 저기, 저쪽에 있어.
쑥이를 숙였다.
응, 응. 숙이고 이제 이런 잘하면 또 인사.
음.
자, 인사. 옳지.
오.
옳지. 그래. 고기만 딱 숙이면 치워.
이야.
까딱만 하면 되는데 뭐. 그치? 또 주고.
음.
인사. 옳지.
오.
옳지. 이거야. 알겠어. 점점 알아간다. 인사. 옳지. 옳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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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응.
아이, 잘하네.
하지 않아요.
뚱이 잘하네.
인사. 인사. 응, 인사. 고개를 숙여야지. 고개를, 고개를. 그렇지.
옳지.
그렇지. 이거지. 응.
음.
지가 알아야 돼.
음.
인사. 인사. 옳지. 어이, 잘했어.
오.
좀 되나?
어.
응?
이렇게 숙이네.
옆에서, 옆에서 보니까 어떻게 좀 인사하는 것 같아? 응, 응, 응.
어, 이렇게 하는 것 같네.
확 숙이면 좋은데 아직은 그, 그 정도.
음. 까딱하네, 까딱.
응. 인사. 옳지. 옳지. 응. 인사. 인사. 헷갈려. 이제 또 헷갈리면 다시 또 빈뚜껑 갖다 놓고 또 하다가, 자, 다시 일 단계 다시 가보자.
음.
자, 옳지. 옳지. 잘했어. 자, 인사.
어.
바로, 바로는 아니고. 인사. 더, 더, 인사. 빨리 가야지.
오.
옳지.
음.
응. 인사. 인사. 응, 여기 인사. 인사. 옳지. 그거야. 더 치우고 해보자. 인사. 옳지. 인사. 옳지.
오.
그래. 조금씩 돼간다. 응, 이렇게 해서 이제 자꾸 배우는 거지. 인사. 옳지. 응. 인사. 응. 엎드려 아니거든요. 돌아 아니거든요. <laughs> 와, 인사. 옳지. 어이, 잘했어.
오. 이번에 제대로다.
음, 좀 점점 이제 늘지, 뚱이가.
음.
인사. 인사. 아니, 그거 아니야. 헷갈리지? 자, 음, 음, 새로운 거라 가지고. 인사. 인사. 헷갈려. 잘 생각해봐라. 뭐겠노? 인사. 응? 헷갈려. 다시 헷갈리면 또 다시.
뚱이 인사 한번 해볼까? 기억하나, 우리 뚱이? 인사.
아이, 뚱이 잘하네.
인사. 옳지. 엎드린다, 엎드려.
아이고, 이제 큰절도 하고.
절이다, 절. 인사. 옳지.
아이고, 뭐, <laughs> 땅이 머리 바뀌었다.
<laughs> 어, 박는다, 화가.
응? 너무 세, 너무 인사 세, 강하게 안, 아유, 아유, 두 번 연타로.
인사. 어, 어, 두 번 연속이다.
우리 뚱이가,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인사. 옳지. 절을 하네, 절을 해.
아이, 잘한다.
<laughs> 인사.
이제 알았다, 인사. 완전히 알았다.
옳지.
응, 완전히 알았다.
완전히 알았지?
응. 헷갈리는 거 한 개도 없다, 이제.
응, 인사. 옳지. 에이, 잘하네.
아유, 이연타.
말하기도 전에 하네.
응, 이연타 인사.
인사. 옳지. 인사.
아이치, 아이, 잘한다.
어이, 잘한다. <laughs>
아이, 잘한다. 동아이가 인사 대장 됐어.
인사. 옳지.
어.
아이고, 말하기도 전에 막 인사하네. 아이고, 방분했다. 인사.
어이구.
옳지.
<laughs>
<laughs> 인사. 옳지.
아이, 눈빛 봐. 응?
음, 눈빛 봐라.
눈이 초롱초롱하네.
인사. 옳지.
응?
인사.
아이고, 예의 바른 강아지 됐네.
옳지. 음, 너무 예의 바르다.
응? 예의가, 예의 바른 강아지 됐어.
인사. 옳지. 인사.
아이고, 잘한다.
옳지.
아이고, 잘한다.
인사. 옳지.
어휴.
잘하네, 잘하네. 인사. 옳지.
<laughs>
<laughs> 인사. 옳지. 거의 절을 하네, 절을.
음.
인사. 옳지. 절. 엎드려.
에이, 똥이 이제,
엎드려 해봐. 엎드려. 엎드려.
똥이 이제 인사 마스터 했다.
<laughs> 어, 마스터 했다.
에이, 똥이 잘했어.
자, 여기 흘린 거 먹어라, 흘린 거.
에이, 똥이 인사 잘하네. 이제 명절 때, 어?
아이고, 잘하네.
가족들 어른들한테 가서 이쁘게 그래 인사하자. 에이, 잘했어.
잘했어.